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대요. 찬송하라고. 우리 꽃, 꽃을 보면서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요즘 식, 어, 식당에 가면 조화들이 많이 있어요. 얼마나 조화를 정말 잘 만들었는지 생화 같아요. 그런데도 만져보고, 아, 저 꽃 이쁘다 하고 가서 만져보니까 조화야. 에이, 조화네. 그리고서 옵니다. 그 말이 뭔 말이죠? 생화만 못하다. 아무리 만드는 기술이 발달되어져서 조화를 생화처럼 만든다 할지라도 조화가 아무리 화려해도 에이, 생화만 못하네. 생화가 낫다라는 겁니다. 음. 과일 한 조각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사과 한 쪽을 먹고 귤 한 쪽을 먹어도, 아, 어떻게 이렇게 어, 땅속에 그 구정물을 줄기가 빨아당겨서 이렇게 맛있는 사과를 만들 수 있을까? 하나님이 태양을 만드시고 밤낮 기온차를 다르게 해주셨고 또 땅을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사과를 먹고 귤을 먹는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과를 하나를 먹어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분을 찬양하라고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안 믿는 사람이야 뭐, 아, 귤 맛있네. 어디서 샀대? 얼마래? 안 믿는 사람이야 영광 돌릴 이유가 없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맛있네, 아주 맛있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다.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과일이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내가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을 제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업할 수 있는 지혜 주시고 또 능력도 주시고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이 하신 일로 감사를 돌린다면 내년 한 해는 더욱더 풍성한 삶의 열매, 윤택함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신앙생활 초창기에 가장 부르기 싫었던 찬송가가 하나 있었는데 사백이십구 장, 사백이십구 장. 열심히 찾을 거 없어요. 제가 부를 겁니다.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너무 부르기 싫은 찬송이에요. 왜냐? 받은 게 있어야지. 받은 게 있어야지. 월세 살지. 애들 분유값도 없지. 신학교 다니면서 등록금 제대로 한 번에 낸 적도 없지. 받은 게 있어야지. 손에 꼽을 수가 꼽 한두 가지라도 찾을 게 없어요. 받지 못한 거 꼽으라면 열 손가락도 모자라지. 그런데 받은 복을 세어보라는 거예요. 없어요. 그러니 사백이십구 장 그 후렴 구절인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그게 불려지겠습니까? 그게 사실 지금 제가 부른 대목이 후렴, 후렴 구절인데 후렴 빼고 그 나머지 위에 두 어, 마디만 부른 거예요. 안, 안 나옵니다. 받은 복이 있어야 나오지. 혹시 이 자리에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받은 게 뭐가 있나? 감사하라고 하는데 감사한 게 뭐가 있나? 일 년을 돌아보는 겁니다. 없어요. 내가 물질이 넉넉합니까? 그렇다고 건강이 좋습니까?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큰아들이 살만하면 둘째 아들이 어렵고, 둘째 아들이 회복해서 살만하면 막내딸이 힘들고, 막내딸이 겨우겨우 위기를 넘기면 또 손주들이 힘들어요. 뭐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감사한 게 없어요. 그런데 받은 복을 세어보라니 받은 복이 있어야 세보지. 혹시 저같이 이 찬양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분이 혹시 이 자리에 있진 않습니까?
그렇게 그 찬양을 부르기 싫어했는데 삼십 년이 지나고 보니 다 받았더라고요. 다 받았더라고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고 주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자녀들로 인해서 힘들어한 일이 있는데 지나고 나보니 그것이 축복이었습니다. 자녀들로 인해서 힘들어한 그러한 기간을 겪어보니 성도들 중에 자녀로 인해서 힘든 사람을 조금 더 진정성 있게 그에게 다가가고 그를 위로할 수 있었고, 수술 부작용으로 제가 눈이 침침해서 밤운전을 잘 못하는데 처음에는 원망불평했다가도 지나고 나보니 야, 이거 우리 교회 눈 침침한 분도 많고 눈만 침침해? 귀도 안 들려? 눈하고 귀만 문제 있나? 틀니도 덜그럭 덜그럭합니다. 아, 이렇게 몇 가지가 힘든 그러한 분, 나는 이 눈 한 가지도 힘들고 어렵고 원망이 나오는데 눈도 힘들고 귀도 힘들고 제대로 씹을 수도 없는 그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 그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었고 그들에게 진정성 있는 위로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이런저런 아픔들도 많이 있었지만 지나고 나보니 그것이 모두 저 겸손하라고, 저 더 기도해서 영성으로 충만해서 그 영 가지고 목회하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러한 모든 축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더 겸손해질 수 있는 환경이었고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조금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원인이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하는구나. 받은 은혜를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지금은요, 그게 마음에 와닿아요. 와닿습니다. 모로코라는 나라에 다미앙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 사람이 선교사인데 이 다미앙 선교사가 모로코의 한 섬으로 선교를 떠납니다. 그 모로코의 한 섬은 우리나라 소록도처럼 문둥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문둥병 환자들. 그런데 그 모로코 지역에서는 문둥병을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 걸리는 병이 바로 문둥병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 모로코 섬으로 선교를 나갔는데 다미앙 선교사가 아무리 그들에게 다가간다 할지라도 그들이 마음 문을 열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수고를 해도 그들이 마음 문을 열지 않, 왜 저들이 저렇게 마음 문을 열지 않는가? 이 사람 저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들은요, 일반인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인에 대해서. 우리는 국가로부터 고립을 당하고, 사회로부터 우리는 외면을 당하고, 종교로부터 외면당하고, 사람들로부터 우리는 외면을 당해서 이 섬에 모여 살고 있다. 심지어는 가족들에게조차도 우리는 외면을 당하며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상인들은 무조건 싫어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호의를 가지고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러니 다미앙 선교사가 선교하러 모로코 섬에 들어갔는데 할 수가 있어야지. 마음 문을 저들에게 다가가도 저들이 받아줘야 말이지. 그 다미앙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문둥병 걸리게 해주세요. 저들에게 다가가고 싶어요. 저들은 정상인이라면 무조건 거부하니 저에게 제발 문둥병 걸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저들에게 다가가면 저들을, 저들을 위로할 수 있고, 저들에게 다가가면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으니 하나님, 저에게 문둥병 걸리게 해주세요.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뭐야? <laughs> 아, 모로코에 들어간 지 육 년이 됐습니다. 육 년이 됐는데 아침에 차를, 따뜻한 차를 끓여 마시려고 커피포트에 물을 끓이는데 실수로 그것을 자기 발에 엎어버렸어요. 그런데 뜨거운 줄을 몰라. 문둥병의 특징이거든요. 썩어가도 썩어가는지도 몰라요. 아픈 고통이 없어요. 그 뜨거운 게 발등에 떨어졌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다미앙이 드디어 문둥병에 걸린 겁니다. 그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야 저들에게 다가갈 수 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저들에게 설교할 때 여러분이라고 설교하지 아니하고 우리는이라고 설교할 수 있고, 당신의 문둥병은이라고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둥병이라고 설교할 수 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문둥병을 걸린 것을 기도 제목이었고 그 문둥병이 걸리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평생 동안을 그곳에서 나오지 아니하고 문둥병이 걸리면서 복음을 전한 결과 그 섬에 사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 이것이 모로코의 선교 역사에 흘러내려오는 전설 같은 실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문둥병 그 자체는 감사의 조건이 아닙니다. 문둥병 그 자체는 고통이에요. 그러나 문둥병에 걸렸을 때 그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문둥병으로 인해서 나중에 영적인 열매가 맺혀지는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는 문둥병을 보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현재의 고통과 절망은 감사한 것이 아닐 수 있어요. 힘든 건 힘든 거예요. 고통은 고통입니다. 하지만 그 아픔과 고통들이 감사해야 하는 것은 이후에 그것이 영적인 열매로 맺혀진다면 그것은 감사의 조건이요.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미래를 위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성숙한 감사요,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감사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거지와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부자는 죽어서 지옥 갔어요. 거지는 죽어서 천국 갔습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누릴 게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너무너무 많다 보니 하나님 필요 없었어요. 너무너무 많다 보니 모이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가진 게 너무 많다 보니 권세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찾아오는 사람도 없어요. 친구도 없습니다. 하나님만 친구가 되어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환경을 이 거지는 살았습니다. 부자는 돈을 의지하지만 거지는 의지할 돈도 없어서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여러분, 누가 더 복받은 인생일까요? 지금 현재는 부자가 훨씬 더 복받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지옥에 가 있는 부자한테 물어보면 다를 겁니다. 누가 더 복받은 인생이냐고 지옥에 가 있는 부자에게 물어보면 자기가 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저 거지가 복받은 인생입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자의 인생과 거지의 인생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떤 인생을 선택하겠습니까? 물론 당연히 여기서는 거지의 인생을 선택한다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있겠습니다. 지나고 나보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환경이 축복이고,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환경이 축복이고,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환경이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가진 것이 많다 보니 의지하지 않았고, 가진 것이 많다 보니 하나님 찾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았던 것이 지나고 나보니 오히려 저주였다는 거예요.
지금 부자는 지옥에서 나사로의 인생을 부러워하면서 그것이 축복이고 그것이 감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진정한 축복이 무엇입니까? 내가 많이 가졌고 내가 높은 명예와 권세를 가진 것이 축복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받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 더욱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이 깨달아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아주 기사에 전청조 남현희 기사가 아주 엄청 많이 나옵니다. 저는 뭐 처음에는 천정조인지 전천조인지 모르는데 하도 나와서 이제 전청조라고 기억을 해요. 전청조 남현희. 근데 전청조가 남현희에게 벤틀리를 사줬대. 뭐 와도 안 하는 거 보니까 벤틀리가 뭔지도 몰라. 아, 틀리가 아니라 틀리, 이게 뭐 밥 먹을 때 <laughs> 이거 그 틀리가 아니라 벤틀리 차 사억 사억 정암 아파트 열 채. 또 누가 따지겠네. 우리 정암 아파트 사천오백 가는데 왜 사, 사, 사천이라고 집값 떨어지게. 사억짜리 벤틀리를 사주고 칠백만 원짜리 핸드백을 사줬대요. 야, 대단해요. 눈으로 바라볼 때는 감사의 조건이에요. 아, 벤틀리가 사억짜리가 들어와. 사억짜리가 들어오는데 당연히 감사의 조건이지. 지나고 나보니까 불행의 출발이었습니다. 왜? 지금 그것 때문에 사기로 모은 돈 같이 썼다고 공범으로 지금 피의자가 돼버렸어요. 피의자가 돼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 감사하고 큰 선물 받으면 감사하고 건강하면 감사하고 자녀들이 잘 되면 감사, 이것들을 감사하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는 가난한 게 감사하고 돈이 없는 게 감사하고 질병에 걸린 것이 감사하고 모든 사람이 내 주변을 떠나는 것이 감사하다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성경은 심령이 가난한 게 복이래. 애통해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복이래요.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게 복이래. 왜 그걸 복이라고 말할까요? 가난한 것은 저주요, 핍박을 받는 것은 저주요, 애통할 수밖에 없는 환경은 누가 봐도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가난한 게 복이다. 애통해하는 것이 복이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것이 복이다.
여러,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생활 가운데 한번 적용해 보지 않, 않겠습니까? 내가 핍박을 받아. 아, 복이구나. 나에게 지금 애통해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내 앞에 펼쳐져. 야, 복이구나. 심령이 가난해. 마음속이 너무 가난해. 가진 것이 없어. 야, 복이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자체는 비극이고 불행이라 할지라도 성경에는 그것들이 반드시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 보세요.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쫓겨납니다. 집에서. 어, 집에서 쫓겨나는 게 어, 그 당시 저주잖아요. 이십 년이 지났는데 자식이 열둘에다가 얼마나 양과 소가 많은지 거부가 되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이십, 근데 형은 뭐 거부도 안 되고 자식이 많지도 않아. 쫓겨난 이 야곱은, 형에게 쫓겨난 야곱은 거부가 되고 자식 열두를 해가지고 딱 돌아와서 더구나 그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축복을 받아가지고 돌아오는 겁니다. 쫓겨나는 것은 너무너무 비참한 거예요. 그러나 지나고 나보니 쫓겨난 게 축복이더라는 거예요. 요셉도 보세요. 강간범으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갑니다. 감옥 갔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 누명 써서 감옥 간 것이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지나고 나보니까 축복이었어요. 지금 누명 써서 감옥 간 것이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이지만 지나고 나보니 너무너무 감사한 조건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내 인생이 비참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이 지금 절망적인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가 그것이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깨달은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해도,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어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위하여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박국은 기뻐한다는 거예요. 뭘로? 구원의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기뻐한다.
우리는 여전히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어야 기뻐해요. 우리의 양이 있고 외양간에 소가 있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있어야 우리는 여전히 기뻐합니다만, 어떻게 저렇게 하박국은 우리의 양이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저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딱 한 가지, 구원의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구원이 그렇게 큰 복이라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가장 큰 축복. 잘 모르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그 아까 얘기한 지옥 가 있는 부, 부자한테 가서 물어보면 답 나와요. 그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부자에게 잠깐 이리 와보라 그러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그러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부자라 그래요? 구원이라 그래요? 당연히 구원이라 그러지. 당연히. 다른 것들은 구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물론 축복입니다. 복이, 복은 복입니다만 비교 대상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온 천하를 가진다 할지라도 구원에 비해서는 비교할 만한 가치가 없어요. 아무리 대통령의 위치를, 위치 축복이라 할지라도 구원에 비하면 비교할 만한 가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이미 구원의 은혜, 엄청난 은혜를 받았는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너무 복, 복이라고 말할 수 없는 작은 것 받으면 복 받았다고 좋아하고, 그 구원에 비하면 너무너무 하찮은 것 잃으면 속상해하고 힘들어하고, 그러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애들한테 그런 장난 많이 해요. 천 원짜리 두 개 하고 만 원짜리 한 장. 뭐 가질래? 뭐 가져요? 예? 요거 가져, 요거. 요거 안 갖는다니까. 왜? 하나거든, 하나. 이거에 비해서는 이거는 하찮은 거거든. 그런데도 걔들은 요걸 갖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재밌다고, 아이고 저거 언제 커서 철드나. 여러분, 그거 우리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는 엄청난 것을 주셔서 그것만 가지고도 평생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 수 있는데, 작은 것 하나 주면은 좋아하고 안 주면은 힘들어하고, 그러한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이 그 어린아이 이천 원을 선택하는 그 모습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복의 기준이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애통하고 힘든다 할지라도 그것이 지나고 나보면 영적으로 내가 사는 길이라면 그 거기까지 가기 전에 지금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성숙한 신앙이요, 성숙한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엄청난 은혜를 잘 지키고 잘 관리하라고 하나님은 오늘도 나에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신 이유는 가장 큰 구원의 축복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잘 관리하라고 그렇게 주셨는데 그 은혜는 망각하고 이 땅에서 조만한 거 안 준다고, 물질 안 준다고, 명예 안 준다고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은 이제 오늘 말씀을 듣고 그러한 어리석은 그러한 삶은 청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숙한 감사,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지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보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않고 오히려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열매는 우리를 살리는 열매요. 이 땅의 모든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버려가면서까지 선택해야 할 귀중한 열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여러분이 감사의 조건이, 기준이 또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지는 여러분들 되게 도와주셔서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찬양을 할 때 지금을 바라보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 찬양을 진정성 있게 부르는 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옥 가는 부자 되지 마세요. 차라리 천국 가는 거지 되세요. 사억짜리 벤틀리가 감사의 조건이 되지 마시고 모나코의 성자 다미앙처럼 문둥병에 걸리는 것이 감사의 조건이 되세요. 주님, 이번 추수감사절이 감사의 기준이 바뀌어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에 비해서 하찮은 것들을 내가 기대하면서 그것 조금 받으면 엄청난 것을 받았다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러한 일이 있지만 진정으로 구원에 비해서 그것이 하찮은 것이라는 것이 깨달아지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을지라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그 한 분만을 찬양할 수 있는 하박국의 영적인 관점이 우리의 관점이 되게 도와주셔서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지금 내가 진정성 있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마치고 찬송을 부를 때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찬송을 할 때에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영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을 주셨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셔서 진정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을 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고 잘 헤쳐나가는, 오히려 감사하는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를 사백이